포악함의 문화가 온 땅에 가득한, 이 시대가 얼마나 타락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그 다음 13절에 보면 하나님이 노아에게 이르시되 모든 혈육 있는 자의 포악함이 땅에 가득함으로 부패와 폭력이 난무하는, 성적 타락과 부패와 폭력이 난무하는 시대 속에 노아가 살았다는 것입니다. 휩쓸릴 수 있고 세속화될 수 있는 그런 문화 속에 그가 살았다는 거죠. 근데 놀라운 사실을 우리는 보게 되죠. 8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께 은혜를 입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노아 입장에서는 어떻게 살았냐면 9절 오늘 본문입니다. 이것이 노아의 조건이라. 노아는 의인이요, 절대적 의가 아니라 상대적 의. 이렇게도 타락했던 시대에 그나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중요한 말이 당대의 완전한 자라. 히브리 말에 타밈이라는 단어가 70인경에 보니까 텔레이오스로 번역되어 있어요. 우리가 잘 아는 성숙하다는 얘기죠. 이렇게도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하나님을 거부하는 문화 속에 영적으로 성숙한 사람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가 바로 노아였던 거죠. 도대체 노아는 어떻게 이 거대한 세속화의 물결을 이기면서 그렇게 성숙한 인격과 신앙을 가질 수 있었을까? 이 물음이 제게 들려졌습니다. 그게 답이 바로 이어지는 얘기가 나오죠. 노아는 의인이요 당대의 완전한 자라. 그는 하나님과, 한번 따라해 주실까요? 동행하였으며.
동행하였으며.
이게 답입니다. 그는 예배 때만 하나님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삶의 순간순간마다 every single moment 하나님과 만났던 거죠. 성적으로 타락하려고 하는데 하나님이 그러면 안 된다고 감동을 주신 거죠. 내 힘을 가지고 누구를 압제하고 싶은데 하나님이 그러면 안 된다고 말씀해 주는 거죠. 그는 하나님과 동행하였습니다. 저는 코로나19를 이기는 성도는 하나님과 동행하는 성도라고 믿습니다. 예배 때만 하나님과 만나는 사람이 아니라 매 순간마다 하나님과 만나는 거죠. 프랭크 로박이라고 하는 유명한 인물이 있죠. 필리핀 선교사로 보냈죠. 그분은요, 문맹 퇴치를 위해서 인권운동까지 한 선교사였죠. 1980년대 Great American Series 우표가 나올 때 목사요 선교사인 이분이 그 우표에 다 나왔었어요.
그분의 생애는 1분 게임의 생애였어요. 1분마다 하나님을 생각하는 거예요. 그리고 일기를 쓰는 거예요. 하나님, 이 상황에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게 멋진 생애를 산 거죠. 그래서 저도 기도하면서 세 가지 질문을 만들었어요. 하나님, 지금 제 생각이 하나님 뜻에 맞습니까? 하나님, 제가 지금 하려는 말이 하나님의 뜻에 맞습니까? 하나님, 지금 제가 하려는 행동이 하나님 뜻에 맞습니까? 동행 질문 세 가지를 던지니까요, 목사인 저도 내면의 세계가 거룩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 말이 통제가 되더라고요. 이걸 교인들을 해보니까요, 제일 좋은 변화가 뭐냐면 부부싸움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자녀와의 관계가 회복이 됐다는 거죠. 동행의 파워. 노아의 시대는 정말 타락한 시대였는데 그 시대를 거스리며 세속의 사조를 역류하며 살아남고 인류를 구원하는 노아가 되었던 것. 그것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귀하신 동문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하나님의 사람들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어려운 시대를 능히 이기고 승리하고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끝으로 한 군인의 얘기를 말씀드리고 오늘 말씀을 마치려고 합니다. 딱 10년이 됐습니다. 2011년 저 아덴만에서 3호 주올리어가 나포되었을 때 소말리아 해적에게 그 선원들 20여 명을 살려서 구조한 해군 지휘관, 저는 육군 군목이었지만 그 해군 제독을 제가 아는데요. 해군 지휘관이 조용주 제독입니다. 그 당시에는 최영함 함장이니까 구축함 함장은 대령이죠. 제가 국방대학원 부목사 할 때 국방대학원은 육해공군 해병대 장교들이 다 모여서 석사과정을 공부하기 때문에 저는 육군 군목이었지만 그분을 만났어요. 제가 국방대학원교회 중고등부를 지도할 때 이분이 교사로 저랑 들어왔어요. 그때부터 이분이 새벽 기도를 시작했어요. 지금까지 새벽 기도를 28년째 하고 있는데요. 아덴만 여명작전 이전에 1차 작전은 실패했습니다. 이분은 해군사관학교를 우등으로 졸업하고 회사 교장, 그 당시 교장 딸과 결혼했어요. 국방대학원 석사를 마쳐서 영국의 킹스톤 칼리지에서 국제정치로 PhD를 받은 겁니다. 동기생 중에 유일하게 PhD를 받은 겁니다. 그는 정말 장래가 촉망되는 장교죠. 근데 1차 작전에 UDT 대장이 총사가 있고 대원 한 명이 부상을 또 입었어요. 이거는요, 지휘관으로서는 이제 옷 벗을 때라는 거죠. 너무 낙심이 되고 잠이 오지 않았어요. 며칠 밤 잠을 못 잤어요.
근데 살 길은 하나님밖에 없다고 생각하고 함장실에서 무릎을 꿇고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 어려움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시오. 그래서 천근 만근 되는 몸을 이끌고 이제 함장실 의자에 탁 앉아가지고 영어로 NIV 영어 성경을 그분이 늘 듣고 있었는데 그분 그 CD 플레이어를 보니까 Psalm 40, 40편으로 딱 뜨더래요. 눈 감고 이제 40편 들어야 되는데 놀라운 일이 생긴 거예요. 갑자기 누군가 싹 지나가는 느낌이 있었는데 눈을 떠보니까 아무도 없는데 Psalm 27이라고 나오더래요. CD에서. 그 내용은 이랬어요. 그 내용은 제가 읽어드립니다. The Lord is my light and my salvation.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Whom shall I fear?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The Lord is the stronghold of my life. 여호와는 내 생명의 요새이시니 of whom shall I afraid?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Wait for the Lord. 여호와를 기다리라. Be strong and let your heart take courage. 강하고 네 마음을 담대하게 하라. Wait for the Lord. 하나님이 내 생명의 요새가 되신다는 말씀이 확 다가온 거예요. 담대하라. 이때요, 그렇게도 무거웠던 놈이 깃털처럼 가벼워지는 느낌을 받았대요. 왜 우리도 그런 경험 하잖아요. 말씀을 읽다가 그냥 말씀이 확 깨달아질 때 오는 그 용기. 그리고 나서 합참에서 연락 온 거예요. 조대령 2차 작전 구상해라. 그래서 2차 작전을 구상하게 되는 거예요. 기도하면서 하나님 어떻게 하면 이길 수 있을까요? 미국이나 영국 그 링스 헬기는 이 방탄이 돼 있기 때문에 웬만한 총알이 뚫지 못하는데 우리 헬기는 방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1차 작전 때 UDT가 가니까 해적들이 AK 소총을 쏴가지고 부상을 입었는데 UDT가 사모 주얼리에 안전하게 올라갈 방법이 뭘까? 이분이 기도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감동을 받습니다. 링스 헬기가 방탄은 안 되지만 우현을 공격하고 그리고 좌현에는 구축함을 대가지고 거기서 총격을 가하는 걸로. 여러분, 이게 위험한 게요. 해적들이 RPG를 가지고 있었어요. 여러분, 갑자기 RPG 하니까 눈들이 풀려집니다. RPG는 탱크 잡는 포입니다. 이거 맞으면 구축함도 치명상을 입을 수 있어요. 함교 같은데. RPG를 해적들이 여러 개를 갖고 있었는데 배를 해적선에 해적이 타고 있는 사모주얼리에 좌현에 된다는 건 굉장히 위험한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감동을 주시네요.
드디어 기도를 하고 준비를 하고 리허설을 여러 번 하고 작전 당일이 됐습니다. 이게 2011년 1월 22일입니다. 어떻게 아냐고 물으신다면 외웠습니다. 3시에 일어나서 거의 잠을 못 자고 그리고 전병력을 기상시켜서 4시에 전투 배치를 완료합니다. 그리고 5시 47분에 링스헬기 출격을 앞두고 약 1시간 동안 그는 화장실 간다는 핑계를 대고 그는 3번 함장실에 들어가 무릎 꿇고 기도합니다. 하나님, 우리 부대원들 다치지 않고 저 선원들 무사히 구출하게 해주십시오. 3번 가요. 그리고 작전명령을 내리죠. 출동을 합니다. 그리고 사격을 하는 가운데 해적들이 격실로 들어간 다음에 UDT가 선 위로 올라가요. 그리고 몇십 분 만에 석유부 행장과 12명을 구출해요. 그리고 57개 격실을 일일이 UDT 대원들이 탐색해서 그때 해적을 8명 이상을 총살하고 5명을 생포합니다. 그리고 남아있는 선원들을 전부 구출합니다. 이게 바로 아덴만 여명작전입니다. 여러분, 영화를 보는 것처럼 표현하려고 했는데 잘 전달되는지 모르겠어요. 그분이 최근에 책을 써서 추천사를 써달라고 해서 제가 책을 읽고 쓰다 보니까 기억하게 됐어요. 세계 해군 역사에 무장한 해적에 의해서 국민이 잡혀있을 때 나포된 상황에서 한 명의 국민도 희생당하지 않고 구출한 것은 세계 최초의 작전입니다. 2011년 1월 21일, 올해가 이제 만 10년이 되어서 책이 이제 나오게 될 겁니다. 무슨 얘기를 드리려고 하냐면 조영주 안수 집사가 아덴만 여명작전을 성공하는 것은 부대원들의 한마음됨도 있었지만 지휘관님들을 만들었는데 그가 하나님과 동행한 겁니다. 1차 작전의 실패, 그리고 수많은 한계. 대개는 미국과 일본 같은 데는 구축함이 두 척 나가는데 우리는 한 척 나갑니다. 방탄도 안 돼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용기를 얻고 지혜를 얻고 준비를 최선을 다해서 세계 해군 역사에 길이 남는 아덴만 여명작전이 되었던 것이죠. 우리도 하나님과 이렇게 동행함으로 말미암아 우리 삶의 현장에서 승리하고 사랑하는 모교도 이런 승리를 계속 경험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 어렵고 타락했던 시대에 놀랍도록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냈던 노아처럼 하나님과 동행하는 저희들 되어서 저희도 살고 교회도 살고 우리 학교, 우리 모교도 살고 대한민국과 세계를 살리는 우리 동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